안녕하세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도 한 끼 해결하러 나왔어요. 날씨가 아주 좋군요. 이런 날은 야외 활동하기 딱 좋은 날이죠. 이제 더 추워지기 전에 콧바람 많이 쐬놓으셔요. 겨울철에도 빡시게 돌아다녀야 되는데 또랭이도 월동 준비 단대하고 있습니다요. 아, 그래서 오늘 어디냐? 열우물 경기장에 나와 있어요. 경기 뛸 건 아니고요. 캐캐캐. 여 경기장 스포츠센터에서 땀 한번 빼고 백반 한 끼 때릴 좋은 곳이 있어서 가고 있지요. 여기 열우물 경기장에서 바로 보이는 노란 간판 보이시죠? 오늘의 목적지입니다. 캐캐캐. 경기장에서 건널목 건너니 바로네요. 방극 쪽에는 스마일이 눈에 띄는 미소한식당입니다. 위치는 가재울역이 가장 가깝긴 하네요. 늘 가족 같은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하신다는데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입구는 상당히 슬럼가 느낌이네요. 무서우니 스마일만 보고 따라오시죠. 스마일만 보고 따라오시면 전혀 무섭지 않아요. 내부입니다. 슬럼가 느낌 나는 출입구와는 다르게 깔끔한 식당이네요. 엄청나게 많은 자리가 있어요. 아직 오픈 전인데 기어들어온 또랭이 하하. 영업시간과 식대 확인하세요. 6,500원이면 아주 가성비 기가 막히고요. 미소가 절로 나오는 가격이네요. 안심식당과 원산지 확인하고 갈게요. 또랭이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 손 씻기 아주 훌륭합니다. 입구에 고급 커피 머신 당연히 있고요. 숭늉에 매실차 디저트 단단히 준비해 놓으셨고요. 저 라면들은 뭐지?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어요? 공짜예요?
오졌다리, 지렸다리, 왔다리, 갔다리. 추가 비용 없이 라면 먹을 수 있답니다. 싸구려 라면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근본 중에 근본 라면들은 다 모여있네요. 짜파게티, 불닭, 진매, 진순신 비빔면까지 17개짜리 화구에다 끓이면 되나봐요. 요즘 분식집 라면 4,000원인데 놀라운 곳입니다요.
주류도 있습니다. 혹시 반찬이 별 볼 일 없어서 라면 주는 건가? 당장 메뉴 확인해 봅시다요. 쌀밥. 밥 아주 잘하셨네. 홍미밥. 여기도 밥 잘하셨고요. 아주 이쁘고 깔끔한 접시에 김치 맛깔나게 담겨있네요. 없던 입맛도 살려주는 파래충무침. 멸치인데 그냥 멸치가 아니고 새멸. 두부는 좋은데 잡초가 섞여있는 무침. 이건 새송이 탕수예요. 찢었다. 닭갈비다. 치트키 반찬이 나와버리네. 오늘 국은 뜨끈한 미역국. 뭐, 라면 근처도 갈 필요 없는 반찬들인데요. 오늘은 책임지고 과식이다. 거를 타산이 없는 반찬들 때문에 오늘도 과식할 듯 하네요. 야무지게 담아보겠습니다. 또랭아 오늘 날 잡았구나? 아니, 진수성찬인데 이 정도는 퍼와야 진심이죠? 닭갈비 때깔 좀 보세요. 방금 갓 튀긴 새송이 탕수와 멸치볶음도 잔뜩 가져왔어요. 요거 요거 멸치 작을수록 비싸잖아요. 부족한 칼슘 챙길 나이입니다. 케케케. 아주 신선한 닭고기네요. 탱글탱글한 게 갓 잡은 듯한 신선함입니다. 양념도 슴슴하니 짜지 않아서 양껏 더 먹을 수 있겠어요. 김치도 아주 딱 먹기 좋은 상태고요. 뭐 일본에서 온 녀석들은 아니겠지? 새송이 탕수와 간장 소스의 조합. 이것도 메인이네. 바삭바삭하니 좀 맛돌이. 시간이 조금 지나니 식사하시는 분들이 엄청 들어오시더라고요. 역시 맛집은 숨겨져 있어도 빛이 난다니까요. 또랭이 회사 식당에서도 닭갈비가 나오긴 하지만 웬만하면 잡내 안 난다는 닭고기에서 잡내가 나서 먹기 꺼림직 했었거든요.
근데 여긴 육질부터 스멜까지 너무나 신선한 거 있죠. 사장님께 식단이 따로 있나고 여쭤보니까 식단은 있는데 따로 공지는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 제가 대충 보니 고기 반찬은 매일 있었습니다. 이 정도 퀄리티면 다른 반찬들도 깔끔하게 나올 것 같아요. 특히 하얀색 접시에 음식이 담겨 있으니 더 깔끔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기까지 하네요. 왜 우리 식당은 이렇게 안 나올까요? 제가 회사 식당에서 저녁 먹으면 반찬이 너무 심각해서 라면을 끓여달라고 하거든요. 근데 라면 끓여달라고 했는데 반찬 집어먹는다고 얼마나 눈치를 주던지 하참. 반찬도 반찬이지만 사장님은 어찌나 친절하신지 계속해서 인사해주시고 말 걸어주시고 이런 분위기에서 밥을 먹어야 일능률이 좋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요? 이렇게 점심 나오면 하루가 행복해질 것 같습니다요. 멸치 맛난다잉. 죄송하지만 두부를 묵혔는데도 잡초는 잡초인가 봅니다. 건강 생각해서 챙겨 먹어야죠. 또랭이 싫어하는 잡초무침 빼고는 완벽한 반찬들 캐캐캐. 어디 잡초무침까지 맛있는 밥집은 없겠죠잉? 닭갈비 더 먹을 수 있는데 자제하자 또랭아. 마지막으로 쓰디쓴 잡초무침 처리하고 끝. 오늘도 설거지를 해버리는 또랭이. 따봉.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네요. 매실차도 먹고 숭늉도 먹고 그래도 미루크 커피는 챙겨야죠잉. 오늘 진짜 뿌지게 잘 먹었네요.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잘 찾아보면 역시 좋은 밥집은 많은 것 같아요. 내 미루크 커피 챙겨야지 하하하. 여러분들도 열우물 경기장이나 근처 지나신다면 미소 한식당에서 한끼 해보세요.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잉. 또랭이는 그럼 더 가성비 좋고 맛있는 음식으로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요. 또 봐 또 봐.